안녕하세요. 서대문자연사박물관 씨앗도서관입니다. 1월 씨앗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신땡아님, 연락처 뒷자리는 8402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신땡윤님, 연락처 뒷자리는 7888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양땡진님, 연락처 뒷자리는 1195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박땡윤님, 연락처 뒷자리는 4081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박땡은님, 연락처 뒷자리는 9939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박땡태님, 연락처 뒷자리는 0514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일곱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김땡돈님, 연락처 뒷자리는 8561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덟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박땡빈님, 연락처 뒷자리는 0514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홉 번째 당첨자입니다. 성함 정땡설님, 연락처 뒷자리는 4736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당첨자입니다. 성함 이땡준님, 연락처 뒷자리는 5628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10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음 씨앗 도서관 추첨일은 2월 27일이고 양상추 씨앗을 추첨할 예정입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